안녕하세요. 8A 아베 박종현입니다. 스마트폰의 장단점을 주제로 했는데요.
네.
일단 스마트폰은 말 그대로 휴대전화에 인터넷 통신과 정보 검색 등 컴퓨터 지원 기능을 추가한 기능형 단말기입니다. 일단 스마트폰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스마트폰은 카메라 성능이 좋아져서 디카의 사용은 조금씩 줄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그리고 어플 사용, 다양한 어플을 다운받아서 필요한 기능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잠시.
네.
하나 안 되지.
하나 하나.
하나 안 되지.
넘어갔어.
그니까.
그냥 넘어갔어.
뒤로 가야 돼, 뒤로?
처음부터 다. 할배야.
인터넷 사용 가능. 인터넷 사용 기능으로 인해서 전에보다 보다 생활이 편리해졌습니다.
네.
그다음에 스마트폰의 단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건강에 해로운 것입니다. 오랫동안 고개를 숙이고 사용하다 보니 목에 무리를 주고 좁은 키보드를 장시간 쓰.